안녕하세요. 강PD의 상속증여 백문백답을 진행하는 강성민 회계사입니다. 나철호의 상속증여 채널에서 만나보고 있는데요. 상속증여 최고의 전문가이신 나철호 대표님 소개해드립니다.
음. 예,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이 사실 이제 십 회차, 마지막 회차가 벌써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예, 상속증여 전도사입니다.
네.
예, 예,
나 대표님, 상속세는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십억, 없는 경우에는 오억 이상일 때 세금이 발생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것보다 재산가액이 적으면 신고를 안 해도 되나요?
일반적으로 그렇죠.
네.
예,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 오억, 있는 경우에 십억 있는데, 그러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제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 어, 양, 상속세는 안 나오지만, 예를 들어서 신고를 안 해버리면, 신고 당시에 기준시가, 주택의 공시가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 가격대로 확정이 되기 때문에 안 나온다 하더라도 나중에 상속재산이 부동산을 팔려고 했을 때 양도세를 줄이는 목적으로 어, 상속세를 적극적으로 신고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어차피 팔게 될 거니까 그때 팔았을 때 세금이 적게 나온다면 신고를 하는 편이 좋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신고를 안 하면 그 물건의 기준시가 취득가격이 되는 거고, 신고를 하면 신고한 가액이 취득가격이 되기 때문에 양도세 신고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네. 네. 그랬을 때 보통 우리가 시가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 감정을 받는 경우가 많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 어떤 예냐면, 어, 상속재산의 공시지가가 육억이고 시가가 십이억인 토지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예를 한번 들어봤어요.
네, 예, 예, 예.
네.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육억이면, 육억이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십억 공제가 되니까 세금이 안 나오잖아.
네. 네.
그렇죠?
네.
세금이 안 나와. 근데 나중에 팔았을 때는 양도가 십이억, 그 다음에 취득, 신고를 안 했으니까 취득가액이 육억에 불과하잖아.
음. 음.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양도세가 이억 삼천 정도 나와버린다는 거야.
네.
근데 지금 이거를 십이억으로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주면 십억 빠지고 이억에 대해서 상속세를 낸다 하더라도 삼천만 원에 불과해.
네. 네.
나중에 양도세 제로잖아.
네.
양쪽 간의 tax effect는 무려 이억 정도 차이가 난다.
네. 그래서 이거 계산 구조를 보니까 신고를 안 한 경우에는 상속을 받았을 때 인적공제 한도에서 어, 사억 정도가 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 부분을 이용을 못한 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맞습니다. 그 챙겨 드셔야 돼.
네, 네,
그 다음 또 최근에 또 상속공제가 인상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상속세 안 나온다 가만히 계시면 안 돼.
네, 네, <laughs> 상속세 세율이 보통 양도소득세 세율보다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예.
상속세 세율이 높다는 얘기가 항상 있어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표로 만들어 봤어요.
음, 예.
그래가지고 정말 상속세 세율이 양도소득세 세율보다 높은지 그랬더니 꼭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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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보니까는 한 과표 천사백만 원 이하 정도에서만 세율이 상증세율이 높고 나머지는 좀 낮고 이제 삼십억 초과 시에는 상, 상증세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고 소득세율이 지방소득세까지 합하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비슷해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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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정리를 잘 하셨습니다.
네.
이 과세표준의 개념이기 때문에 양도세는 취득가를 뺀 순수한 차익에 대해서 이제 계산하는 거여서 단순 세율로 비교를 하면 우리 피디님 말씀이 맞는 겁니다.
네. 음. 네. 음. 네.
예.
네. 상속세는 이제 인적공제가 있는 거고 양도세는 어떤 필요경비나 뭐 또 그런 기본공제 같은 게 있는 거니까 뭐 이렇게 절대 비교는 안 되지만 <laughs> 예, 과표를 놓고 봤을 때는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상속받은 부동산을 어떻게 신고하는지가 참 중요하겠는데요.
예, 예,
어, 절세 효과를 보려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겠어요.
예.
예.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상속세 신고를 할 때도 반드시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는 나중에 팔았을 때 양도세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상속세는 종합예술이라 하지 않습니까?
음.
상속재산을 팔았을 때 효과도 고려를 해서 상속세 신고하는 것이 절세의 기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오억이나 십억 그 기준에 못 미치더라도 세무 전문가에게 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겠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좋은 말씀이죠.
네. 네.
예.
증여의 경우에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금 차이가 양도를 했을 때 나는 경우.
음, 예, 예.
네.
맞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음, 배우자한테 이제 증여한 후 이제 팔 수 있는 경우, 배우자 간의 증여공제가 육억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즘 이제 증여재산 가액 평가가 기준시가가 가능한 물건이라면 반드시 감정가에 적용 대상이 아니라 기준시가 적용 대상 물건이라면 감정가로 신고하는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겠죠.
음. 네. 네.
예.
그래서 예로 이제 공시지가가 삼억이고 어, 시가가 육억인 토지를 한번 예를 들어봤어요.
예. 예.
왜냐하면 배우자 공제가 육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랬을 때, 어, 뭐 공시지가로 신고했을 때 이제 증여세는 안 나오지만 양도세가 나오는 거고, 이거를 시가로 신고를 하면 음, 이제 배우자 공제 육억이 공제가 돼서 둘 다 세금이 안 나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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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배우자 공제를 활용해서, 어, 증여한 다음에 파는 케이스.
예. 네.
현재 부동산의 경우에는 이월과세 기간이 십 년이잖아요.
네.
이게 십 년 후에 팔아야 된다는 게 있고.
네.
근데 이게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이라면 증여하고 나서 바로 팔아도 되겠습니까?
올해까진 그런데 내년부터는 일 년 이월 과세가 적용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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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부동산의 이월과세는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 이렇게.
네.
근데 주식의 경우에는 이제 배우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각각 증여하려고 하는 물건이 부동산이냐 주식이냐 라는 거에 따라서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된다.
네. 음. 네.
이렇게.
네. 어쨌든 이제 증여를 할 때 증여공제를 풀로 이용하면 후에 양도 차익이 좀 줄어든다. 요걸 알고 있으면 좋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이월과세가 십 년이라는 게 적용이 되는데, 이월과세를 여러분들이 너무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네. 음.
사실은.
네.
왜냐하면 이월과세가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음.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증여 후에 증여를 한 다음에 팔아버리면 그 양도대금은 수증자 자식들이 가져가는 거잖아요.
음.
예?
네.
근데 아버지가 팔고 나서 현금으로 준다 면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는 케이스보다 세금이 전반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음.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절세 전략은 증여 후에 십 년 후에 팔아라 했지만, 그렇지만 바로 양도 후에 현금을 증여하는 케이스보다 이월과세가 적용되는 케이스가 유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양도세 이월과세 십 년 규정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음.
이것도 또 하나의 절세 전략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상속과 증여와 양도와 이런 모든 세효과를 고려해서 플랜을 세워야 하는데 그 경우에 이제 세무 전문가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여러분, 사실은 일반 실무에서 증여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저는 잘못된 증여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어, 이 증여에 대한 그 효과로 인해서 상속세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만약에 부동산이라면 양도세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종부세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고 증여를 하셔야 되는데, 너나 나나 증여의 바람이 불어서 증여를 쉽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음. 음. 음.
증여는 언제 어느 때 누구한테 얼마의 가격으로 평가해서 증여하는지가 너무나 중요하고요.
증여를 할 수 있는 가장 적정 사전 증여 비율을 제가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골든 레이쇼라고.
네.
그래서 그런 효과를 따져보고 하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핵심 전략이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것을 여러분께 확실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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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그 강피디의 상속증여 백문백답을 해봤는데 사실은 신문십답이지만 어, 그 안에 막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백 가지의 정보 우리가 <laughs> 전해드렸잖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좀 살짝 아쉽기도 하네요. 네.
예, 여러분 아무튼 백문백답 여러분들이 많이 좀 경청해 주시고 나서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 어, 내년에 다시 한번 예, 시즌 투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즌 투로. 네. 네.
예.
지금까지 좋은 정보 주신 나철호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